이번 영상은 함안군 법수면 윤내리에 위치한 농막포함 토지를 소개합니다. 함안 아이씨 오 분 거리, 창원 내서 이십오 분, 서부산 사십오 분 거리에서 접근 가능한 위치입니다. 원주민 마을을 발 아래로 바라보며 아이씨 근처 최고의 전망을 갖추고 있는 장소입니다. 고속도로 접근성 우수하며 일반전기 백오십 미터 지하 암반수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반 시설을 완벽히 갖추고 있으며 작고 아담한 텃밭을 경작 중입니다. 설치된 가설 건축물 농막은 아직 사용하지 않은 새 농막입니다. 소나무 조경수와 배산을 등지고 사계절이 아름다운 주변 환경과 우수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농막 토지는 임야가 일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 동안 토지로 사용하여 사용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농막 토지 아래 토목만 되어 있는 토지도 구매 가능합니다. 아래 토지도 지하수와 정화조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즉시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하여 농막을 놓으셔도 됩니다. 아이씨 근처 아주 드물게 나온 전망 좋은 주말 농장 토지입니다.
이 토지도 소나무 조경수 식재되어 있고 동북향의 방위이지만 일조량이 우수하고 보시듯이 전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현재 올라오는 도로는 현황도로이며 추후 군 소유가 된다면 건축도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토지 우측으로 약 백오십 미터 등산 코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멀리 등산을 따로 가지 않아도 운동하시기 아주 좋습니다. 그럼 나가서 위쪽 농막을 보겠습니다.
새로 지어서 한 번도 사용 안 한 새 농막입니다. 주택 시공 방법으로 벽체며 자재를 사용한 상당히 고급스러운 제품이라고 합니다. 입구만 잔디를 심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뒤편에 작은 수도가 자리하며 뒤쪽으로는 임야를 접하고 있습니다. 농막 뒤편도 바람이 잘 통해 아주 쾌적한 느낌입니다. 농막 앞으로 조경수 소나무 색으로 식재되었으며 나무 사이로 데크를 제작해 놓았습니다. 정말 주변 환경과 조화를 잘 이루고 있습니다. 어느 곳에서 바라봐도 탁 트인 전망과 주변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농막 사이즈는 삼에 육 점 오 미터, 법규상 아무런 이상 없는 면적입니다. 벽체는 이백사십 티, 주택 준공용이며 지붕은 삼백 티, 그리고 외장 마감은 서모 사이딩과 블럭 사이딩 자재 사용하였습니다. 실내 천정은 자작나무 마감이며 장판은 가정용 모노륨 시공하였고 바닥 난방은 전기 판넬 시공되어 있고 온수는 삼십 리터 온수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천정으로 간접 조명과 주방 싱크대는 상부장과 하부장, 그리고 인덕션 전열기 갖추어 놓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둘러보았습니다. 궁금한 사항이나 현장 방문을 원하시는 분은 더보기 설명란에 전화번호와 매매금액 기재되어 있습니다. 전화하셔서 물건번호 말씀해주세요. 성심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행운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